여러분들 어젯밤 밤새 비가 내렸었거든요. 근데 하늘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저 출근하는 길인데 하늘만 살짝 사진 찍어서 커뮤니티에 올리려고 하다가 너무 이뻐가지고 여기 회사 앞에 <laughs> 공원에 왔다 갔다 하면서 잠시 짧게 안부 전합니다. 날씨가 점점 개고 있어요. 오늘 토요일인데 모두들 무탈하시고요. 편안한 하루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. 저는 빈 벤치만 보면 여러분들 생각 그렇게 나요. <laughs> 요 벤치에 딱 앉으시면 사실 좋은 날일 때 저기 딱 융프라우가 보이는데 살짝 보이긴 하죠? 하얀 산. <laughs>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